안녕하세요, 낙타스입니다. 오늘은 리콘 1100이랑 리콘 800 모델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 일단 리콘 800 먼저 언박싱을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 왼쪽에는 설명서 있고 오른쪽에는 각종 공구랑 파츠들이 들어있습니다. 빼실 때는 여기 손잡이 부분을 쭉 당겨서 빼시면 되고, 이 뒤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클립이 있는데 이 클립을 손톱으로 들어주시거나 송곳 같은 걸로 들어주시면서 라이트를 당겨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이 안쪽에 있는 이 플라스틱은 따로 사용하는 부품이 아니니까 이제 같이 폐기를 하시면 되고, 자, 구성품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이 밑에 부분에는 마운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리콘 800 모델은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돼 있고, 전원은 꾹 눌러주시면 켜지고 짧게 누르면은 모드가 변경이 됩니다. 자, 여기 모드 변경하다가 파란색 불빛이 지금 나오는데 이 모드가 스마트 모드입니다. 스마트 모드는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 이 모드는 한번 클릭하면 이제 다음 모드로 넘어가니까 밝기 위주로 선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끌 때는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제 요 마운트가 굉장히 좋은데 사이즈가 컴팩트하고 얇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길이별로 선택해서 쓸 수 있다 보니까 오버사이즈 큰 구경의 핸들바나 얇은 일반 사이즈 핸들바에 사용할 때 요것만 교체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이언트에서 친절하게 요 3mm 육각 렌치도 같이 동봉해서 있어서 꽂은 다음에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볼트가 빠지고요. 교체하실 때 요 길이에 맞게, 지금은 중간 정도 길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얇은 일반 스템에 쓸 때는 요 너트를 빼주시고 안쪽에 옮겨서 낀 다음에 역순으로 이렇게 앞에 고리 먼저 끼고 이렇게 볼트를 조여주시면은 구경이 작은 핸들바에도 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요 고프로 마운트도 같이 동봉이 돼 있어서 이제 스템 하단이나 뭐 윗부분에 고프로 마운트에 사용할 때 이제 따로 쓸 수 있는 마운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콘 1100 모델도 800이랑 동일하게 구성품이 들어가 있고 이제 사용법은 동일합니다. 빼실 때 이 뒤에 클립 부분 꼭 눌러서 당겨 주시고요. 자, 구성품 자체는 똑같으니까 1100은 따로 열어서 보지는 않겠습니다. 뭐 밝기 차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최대 밝기로 둘 다 바꿔볼게요. 자, 오른쪽에 살짝 더 밝죠? 그럼 모드 자체는 둘 다 동일하고요. 똑같이 사용할 때 꾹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 사용하다 보면은 여기 앞에 부분이 뜨겁게 달궈져서 손 닿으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사용 중엔 여기 앞에 부분은 손 안 닿게 조심해 주시고요. 이제 다양한 마운트들이 있는데 이제 스템 하단 부분에 달 수 있는 이 마운트 액세서리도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액세서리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스템 하단 마운트인데 이렇게 밑에 부분에다가 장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전방에 눈뽕이나 이제 우리가 앞에서 볼 때 위에서 아래보다는 아래에서 위로 할 때 더 멀리까지 빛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이제 밑에 부분에다 이렇게 달 수 있는 액세서리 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이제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가 링크 첨부할 테니까 이거 따로 옵션으로 구입 가능하시고요. 뺄 때는 요 옆에 있는 트리거를 당겨주시면서 라이트를 앞으로 밀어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경에 따라서 이 뒤에 밴드 길이를 선택해서 바꿔주실 수 있고, 이제 일반적으로 요즘에 오버사이즈 핸들바 사용하는데 일단 중간이나 아니면 제일 긴 거 밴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일반 사이즈 얇은 구경에 사용할 때는 이제 제일 짧은 밴드로 바꿔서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운트가 이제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데도 컴팩트한 사이즈다 보니까 이런 핸들바에 따라 액세서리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고요. 일반적으로 이런 고무링으로 된 마운트로 돼 있는 라이트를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고무가 경화되면서 이렇게 당기면서 고정할 때 이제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마운트들은 견고하게 장착이 되니까 훨씬 더 좋다 보시면 되고, 쓰다 보면 진동 때문에 이렇게 꼬꾸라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낄 때는 이렇게, 뺄 때는 똑같이 요 트리거를 누르면서 앞으로 밀어주면 쉽게 빠지고요. 이제 요게 걸리는 걸쇠 부분인데 간혹가다 이렇게 살짝만 걸어 놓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빠질 수 있으니까 항상 낄 때는 이렇게 딸깍 소리 나는 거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로드 같은 경우에는 요건 다른 회사 제품인데, 자, 마운트 사이즈가 굉장히 다르죠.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은 공차가 이렇게 생깁니다. 제대로 고정이 안 되고 불안전하게 고정이 돼 있다 보니까 사용하면서 이런 진동도 많이 발생하고요. 똑같이 견고하게 장착이 안 돼서 이렇게 고꾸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면에 자이언트 제품은 보시면은 공차 없이 딱 껴지고, 위에서 보시면은 얘가 더 얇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감이 훨씬 더 타이트하게 잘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요 고프로 마운트는 이런 식으로 밑에 하단에다가 장착할 수 있어서 이런 마운트를 쓰고 계신 분들한테는 별도로 마운트 구입 안 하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끼는 건 똑같이 이렇게 눌러서 껴주시면 되고, 뺄 때는 이 트리거 누르면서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다른 회사 제품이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얘가 더 뚱뚱하고 이제 넓다 보니까 꼈을 때, 자, 여기 보이시나요? 얘는 일직선으로 쭉 돼 있는 반면에 마운트 자체가 뚱뚱하다 보니까 지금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중심점 맞추기도 요 리콘 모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이언트 리콘 시리즈 라이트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낙타스 리콘을 검색해보세요. 리콘 100 시리즈부터 다양한 라이트, 후미 등을 행사하고 있으니 한번 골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콘 시리즈 같은 경우 후기도 자세하게 잘 나와 있으니 고객님들의 후기도 같이 한번 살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